안녕하세요. 좋은 땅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삼화지구에 있는 LH2차 아파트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제주바다와 함께 내부 둘러보러 가겠습니다. 내부입니다. 엘리베이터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각각 한 세대씩 있습니다. 자, 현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왼쪽 오른쪽으로 해서 신발장과 작은 팬트리 공간 있겠습니다. 신발 벗고 올라서면 바로 마주보는 곳이 중간방, 왼쪽이 공용 화장실, 그 다음에 오른쪽이 거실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LH 2차 아파트는 2014년도에 준공입니다. 그리고 기본 구조이고요. 공용 화장실에는 이렇게 욕조 기본으로 있고 거울이 있는 수납장이 있습니다. 구조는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 주방, 발코니로 되어 있습니다. 리모델링 전혀 하지 않은 기본형입니다. 그런데도 굉장히 관리 잘 되어서 깔끔하고요. 여기는 중간방입니다. 중간방에는 붙박이장 있고 그 다음에 정남향 세대라 한라산 방향으로 해서 정원 같은 느낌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해가 있는 날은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오늘은 비가 오는 날이라서 해는 비치지 않고 있습니다. 마룻바닥까지 관리 잘 되어 있어서 흠집 없습니다. 자, 거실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역시 마찬가지로 정남향으로 한라산 시원하게 보이는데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한라산 안 보이고 앞에 있는 정원만 보이겠습니다. 공간 아주 널널하게 나와 있습니다. 공급 면적은 109.92제곱미터, 약 한 33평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방입니다. 전용 면적은 약 84.83에서 한 25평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냉장고장, 그 다음에 김치냉장고장, 그 다음에 수납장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이제 디귿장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주방은 이제 북쪽 방향이 당연히 있겠죠. 주방 옆으로는 작은 발코니 있는데 이쪽은 에어컨 실내기실 놓고 기타 작은 이제 공간이 있겠습니다.
거실입니다. 주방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절수형 페달 있고요. 자, 여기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에는 이제 끝쪽 왼쪽으로 해가지고 대피 공간이 있겠습니다. 대피 공간, 그렇게 작은 공간은 아니에요. 곰팡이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는 붙박이장 없습니다. 붙박이장 따로 설치하시고 책상 놓고 침대 놓고 해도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맞은편에는 안방이고요. 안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앞으로는 작은 발코니 있고 이 발코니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도 정원 같은 그런 분위기가 보이고요. 한라산 전망 당연히 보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왼쪽에는 이제 중간 드레스룸과 화장실이 있는 공간입니다. 드레스룸 공간에는 이제 붙박이장과 그 다음에 화장대 있고요. 안방 화장실도 그렇게 작은 공간 아닙니다. 샤워부스 따로 구분되어 있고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지금 보시는 세대는 기본 구조로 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매로도 나와 있으니 매매도 한번 고려해 보십시오. 매매 가격은 6억입니다. 준공연도는 2014년이지만 관리가 잘 돼서 전혀 손볼 필요 없이 바로 입주하셔도 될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돼 있어요. 저기 보이시는 구멍은 에어컨 자리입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둘러보시고요.
삼화지구에 있는 아파트나 매매, 임대 같은 그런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주도에 있는 토지 관련 문의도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시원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좋은 땅 김소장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